저는 뭐 영문학을 전공했기 때문에 어, 문학 작품을 좋아하고 또 문학 작품을 아주 열심히 읽으면서 어, 그것에 대한 뭐 평이나 독특한 해석을 어, 열심히 읽고 또 논문을 쓰는 그런 전형적인 인문학자고, 다른 대부분의 인문학자들이 그런 것처럼 어, 디지털 기술에 대해서 사실 별로 관심도 없었고 또 그럴 필요도 없다고 생각하고 오랫동안 살았어요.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처음에 그 휴대전화가 나왔을 때 휴대전화를 쓰는 걸 거부하고 어, 일부러 공중전화를 <laughs> 쓸 정도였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어, 부끄러워하기보다는 오히려 마음속으로는 자랑스러워했어요. 아, 그래, 어, 인문학자는 이런 거지 그러면서 <laughs> 그래서 친구들한테 욕도 먹고 어, 그런 말도 들으면서도 속으로 뿌듯해하고 있었던 거죠. 근데 어, 제가 이천십오 년에 연구 학기죠. 한 학기를 쉬게 됐고, 마침 집에 있던 아이패드를 이제 가지고 이제 장난을 치기 시작했어요. 어, 그러니까 학교에 안 가면서 집에서 뭐 학교에서 하던 일을 할 수 없을까? 이렇게 뭐 고민하면서 아이패드를 막 이렇게 가지고 놀다가 이제 깨닫게 된 거예요. 와, 세상이 정말 크게 변했구나. 내가 여태까지 아무것도 모르고 살았구나. 이런 걸 갑자기 깨닫게 됐어요. 어느 날 갑자기. 그래서 어, 정신이 번쩍 들더라고요. 그래서 세상이 이렇게 변화하고 있고 이 아이패드 하나로 모든 걸 해결할 수 있는데 아, 나는 너무나 예전의 사고방식으로 살고 있었구나. 그런 깨달음을 얻었죠. 그래서 그때부터 오늘 소개해드릴 디지털 인문학, 그거에 관심을 가지고 열심히 이제 공부를 시작한 거죠. 그러니까 핸드폰도 쓰지 않던 사람이 이 디지털 기술을 익히려고 하니까 얼마나 어려웠겠습니까? 또 어, 컴퓨터랑 전혀 무관한 사람이. 그러면서 이제 하나하나 이제 관심을 가지고 노력하면서 배우기 시작하면서 조금 조금씩 알게 되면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이거를 우리 한림대 대학생들, 대학생들한테 가르쳐줘야 되겠다. 이 학생들이 나, 나야 뭐 별 필요 없을 수도 있지만, 아, 이 학생들이 살아갈 세상은 완전히 다른 세상인데, 어, 이런 것들을 잘 알아두는 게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아, 나한테도 도움이 되고 또 학생들한테도 엄청 도움이 될 것이고, 아, 그래서 아, 내가 이걸 어떤 사명감을 가지고 해야 되겠다. 그래서 그때부터 아주 열심히 이것을 공부하게 된 거죠. 아, 오늘 소개해드릴 것들은 사실은 뭐 컴퓨터 공학을 전공한 사람의 어떤 전문가적인 그런 소견이라기보다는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 처음 배운 경험, 그 경험담을 여러분들께 공유한다고 할까요? 어, 그런 취지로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일반 대학생들 또 일반인들, 그 평범한 사람들, 그러니까 컴퓨터를 전공하지 않은 그런 사람들이 어, 어떻게 디지털 literacy를 익힐 수 있을까? 아, 그런, 그래서 교양교육에서 그걸 어떻게 담아낼 수 있을까? 뭐 그런 고민이겠죠. 어, 저는 그것의 대안으로 어, 디지털 인문학이라는 학문을 발견했고, 어, 그것을 교양뿐만 아니라 어, 이런 전공에서 어, 이제 우리 학교에서 활용하게 된 것입니다. 뭐 digital transformation, 디지, 디지털로의 전환, 요즘에 아주 아주 큰 화두가 되고 있죠. 누구나 다 이렇게 예상하고 있었지만, 아, 특히나 코로나 상황에서 아, 전 국민이, 전 세계 사람들이 다 아, 실감하게 된 그런 현상이 바로 이 디지털 전환이라는 것이, 것이겠죠. 그래서 굳이 설명을 드릴 필요 없이 우리 사회의 모든 것들이 아, 변화하고 있습니다. 특히 놀라운 것이 그 스마트폰이 도입된 것, 처음 개발돼서 일반에 제공된 것이 이천칠 년인데요. 실제로 한국에서 출시된 거는 이천십 년이라고 그래요. 근데 거의 딱 십 년이 지난 거죠. 근데 그 십 년 사이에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은 완전히 스마트폰 중심으로 바뀌었습니다. 은행, 뭐 배달, 뭐 모든 것, 쇼핑, 모든 것이 스마트폰에서 다 가능해진 세상이 됐, 됐잖아요. 그만큼 십 년 사이에 그 어마어마한 변화가 일어나고 있고, 앞으로 십 년 사이에 어떤 변화가 일어날지 상상할 수조차 없는 세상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것을 모른 채로 살아간다면 그야말로 문맹으로서 그렇게 살 가능성이 크고, 더군다나 우리 젊은 학생들, 어, 학생들의 삶 전체에서 이십일 세기를 살아갈 텐데, 아, 그 학생들이 이 디지털 기술을 잘 모르고 잘, 어, 졸업, 대학을 졸업한다는 것은 뭐 상상만 해도 끔찍한 일이죠. 어, 그런 면에서 이것은 대학의 책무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반드시 우리가 아, 교육해야 될 중요한 사안이 바로 이 디지털 literacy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특히 이천 년대 이후에 태어난 우리, 우리 대학생들, 어, 태어나면서부터 지금까지 한 이십 년 동안 어, 디지털 기기의 홍수 속에서 살았죠. 너무나 익숙한 어, 환경인 거죠. 그래서 이 학생들한테는 어, 뭐 디지털 네이티브, 원어민이라는 말을 쓸 정도로 어, 우리랑 다른 그런 세대라고 우리가 짐작을 하는데, 근데 정말 가만히 뜯어보면 어, 일방적인 소비자로서 머물러 있을, 있는 것처럼 보여요. 그러니까 어, 소셜 미디어를 활용하고 하루 종일 스마트폰을 들고 있고 어, 동영상을 즐기고 유튜브를 보고 어, 인스타그램에 사진을 올리고 또 게임을 즐기고 하고 있지만 정작 어, 소비자로서만 살고 있을 뿐 실제로 그러한 애플리케이션 또는 웹사이트, 동영상 이런 것을 스스로 상상하고 또 창조하는 생산자인가 라고 질문했을 때 그 질문에 대해서는 아무래도 어, 쉽게 대답할 수 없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누구나 다 공감할 것 같아요. 어, 더군다나 어, 비판적 사고나 윤리의식 이런 것도 역시 인문학적으로도 중요하겠죠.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어, literacy라는 말이 문해력인데 한마디로 어, 전통적으로 글자를 읽고 쓰는 능력을 말하죠. 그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어, 오랫동안 문자가 어, 삶을 결정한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우리는 보, 어, 보통 교육을 통해서 초등학교 때부터 글을 읽고 쓰는 것을 아주 중요하게 생각하고 가르치죠. 그죠? 그것이 인류 문명의 발전에 큰 기여를 했고요. 이른바 문해력이라고 하는 것은 그렇게 글자를 읽고 쓰는 능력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죠? 그런데 이 디지털 기술 시대에서 디지털 리터러시라고 하는 것은 마찬가지로 어, 읽고 쓴다는 측면에서 봤을 때 어, 많은 사람들은 어, 비유적으로 이야기한다면 어, 읽을 수는 있지만 어, 쓰지는 못하는 그런 상황에 어, 처해 있는 것이 아닌가. 한마디로 어, 반쪽 문해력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어, 그런 면에서 여전히 우리 현재 세대의 이른바 디지털 네이티브라고 하는 젊은이들에게도 어, 디지털 리터러시 교육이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디지털 literacy는 어, 우리가 막연하게 생각하고 있지만 어, 제가 검색을 해보니까 어, 또 디지털 리터러시 교육협회라는 것이 있더라고요. 어, 이것은 어, 거기서 따온 어, 정의인데요. 어, 정확하게 정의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기술, 데이터, 정보, 콘텐츠, 미디어 이거 이런 것이 다 디지털 기술과 관련된 것들이라면 결국 핵심은 이것을 읽고 쓸 줄 아는 능력, 이것을 말하는 거겠죠. 결국 어, 소비자가 아니라 어, 생산자로서 디지털 시대를 살아갈 수 있어야 된다. 자, 그렇게 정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것을 뭐 요약을 한다면 먼저 어, 소프트웨어, 어, 코딩 뭐 이런 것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미디어, 또 디자인, 데이터 뭐 이런 것들을 요약할 수 있겠죠. 거기에 이제 어, 소통하고 사고하고 윤리적인 판단, 또 상상력 이런 것들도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것까지 포함한 인문예술적인 능력까지 포함한 것이 어, 중요해 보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디지털 리터러시 하면 뭐 컴퓨터를 배워야 되는 거라고 생각하죠. 물론 다, 당연히 맞죠. 그리고 이제 그거 그렇게 생각하다 보니까 엄청 어렵게 느껴지죠. 뭐, 어, 디지털 기술 하면 뭐 C 언어를 배워야 되겠다, 뭐 이런 식으로 접근하는 사람이 되게 많아요. 근데 제가 보기엔 제가 또 학생들 가르쳐 봤고 또 저 자신도 경험해 본, 봤을 때 어, 디지털 리터러시 시작을 아주 쉬운 데 있는, 아주 가까운 데 있는 것 같아요. 어, 여러분들이 구글 드라이브를 알고 계신지 모르겠는데 대부분 다 알고 계시겠죠. 근데 구글 드라이브를 많은 사람들이 그냥 어, 무료로 십오 기가바이트의 저장 공간을 제공해주는 그냥 그런 서비스로만 알고 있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 구글 드라이브는 클라우드 공간에서 제공해주는 가상 사무실이다, 오피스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더 정확할 것 같아요. 그 안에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제공해주는 모든 그런 사무용 소프트웨어가 구글 버전으로 다 제공되고 있고요. 다 무료이고 또 어, 마이크로소프트와 달리 공동작업이 훨씬 특화되어 있어서 정말 탁월한 어, 그런 환경이거든요. 그래서 구글 드라이브만 잘 쓸 줄 알아도 어, 사실 디지털 literacy의 오십 퍼센트는 해결된다고 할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너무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이 학생들에게 구글 드라이브를 쓰게 하는 것, 어, 그것이 시작이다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중에서도 만약에 구글 드라이브를 어, 저장 공간으로만 알고 계셨다면 어, 한번 다시 한번 들어가 보시기 바랍니다. 바로 클라우드 기반의 업무 작업을 할 수 있는 곳이라는 것이고요. 거기에는 수많은 앱들이 있어요. 어, 워드, 어, 엑셀, 어, 프레젠테이션. 지금 제가 지금 이 슬라이드 만든 것도 많은 사람들은 파워포인트를 쓰죠. 저는 파워포인트를 잘 못 쓸 뿐만 아니라 싫어해요. 근데 아, 거기에 해당하는 그런 소프트웨어로 구글 드라이브에서는 프레젠테이션이라는 것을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쓰고 있는 게 바로 그건데요. 이제 굉장히 좋아요, 써보면. 뿐만 아니라 이것 말고도 수많은 앱들을 무료로 제공해줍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람들이 어, 오, 오프라인 공간에서 만날 필요 없이 어, 시간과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모든 파일에 대해서 공동 작업을 할 수 있다는 것. 이것이 엄청난 장점이고요. 특히 지금 코로나 시대에 더욱 부각되는 그런 어, 기능이기도 합니다.